거든 사실은. 예, 첫 번째는 야밤도주 해가지고 버려버렸고, 어떻게 하면 좀 괜찮은 놈 만나가지고 잘 살아볼까 했더니, 예, 사이즈가 안 맞는 관계로 <laughs> 봤잖아 아까, 그치? 사이즈가 너무 차이가 나불어. 예, 그래가지고 그냥 이 년이 안 돼가지고 저쪽으로 가라 이 썩을 놈아. 안 그래도 내가 키가 난쟁이 똥자루만 한데 나 엿먹일 일이냐. 내가 아무리 엿장사래도 내가 엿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나저나 우리 여기 전곡항에 오신 우리 고객 여러분들, 예, 식사는 하셨어요? 안 먹었어요? 왜 이렇게 뭐 많이 안 먹었나? 희마리가 없어. 마스크를 써서 그래요? 벗어도 돼요. 이 미터 이상만 떨어지면 괜찮아요. 예. 자, 어쨌든 이렇게 또 주말을 맞이해서, 예, 이렇게 또 우리 전곡항이라는 데를 이렇게 또 관광지역이죠. 오시면 신선한 활어회를 비롯해서 바지락 칼국수를 해가지고, 예, 그 외에도 보시면 이제 제철에 있는 조개 구이를 해가지고 매운탕을 해서 너무 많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곡항 하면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선주님들이 많아요. 배를 갖고 계시는 분들이. 그래가지고 직접 잡아다가, 예, 여러분들에게 또 음식을 하기 때문에 신선한 돈은 말할 것도 없이 거기다가 또, 예, 바로 잡아오니까는 가격이 저렴합니다. 인건비가 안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오셨으니까 많이 많이 맛있는, 예, 또 음식 드시면서 좋은 시간, 좋은 추억 만들어갈 수 있는, 자, 그런 오늘 되시기를 바라겠고요. 어쨌든 여기에 있는 우리 품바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리가 돼 있는 자리니만큼 집구석에 우아 놓고 어젯밤에 부부싸움 해가지고, 예, 오신 분들은 여기서 싹 푸시고, 예, 풀고 기분 좋게 팔짱 끼고 안고, 예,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자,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우리 품바님들의 재롱이 많고, 예, 또 웃음이 많고 해악이 있지만은, 예, 어쨌든 나도 못하는 노래지만 노래 한 곡을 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예, 인사를 드릴까 합니다. 어젯밤에 부부싸움 안 하신 분, 예, 박수 한번 쳐요. 내가 뭐 돈을 달라고 하여 엿을 내가 매기기를 해. 박수 많이 치면 우리 여러분들에게 혈액순환 잘 돼가지고 건강에 좋아. 그러면은요, 몇 살까지 살아? 백 살까지 삽니다. 예, 여러분들 건강을 위해서, 예, 박수를 쳐달라고 한 거고, 어쨌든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라겠고요. 자, 노래 준비돼서 하나 나가봅시다. 나도 목구멍 뿌려야 돼. 자, 그래요. 여기 오신 분들, 보약 같은 여러분, 예, 보약 같은 친구. 자, 더불어 더불어, 예, 좋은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디스코로 갈까요? 디스코? 자. 예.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 피 한 방울 섞이지 않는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인 거야. 자식보다 친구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는 보약 같은 여러분. 자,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해봤지. 사는 거 별거 없더라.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 웃으며 살아가보자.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여러분. 자식보다 친구가 좋고 돈보다 친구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여러분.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여러분.
예. 언니 주머니에 손에 든 게 뭐요? 상추? 농사진 거예요? 예, 오늘 저녁에 삼겹살에 양주 한잔 하려고, 아, 식사하시려고? 서방님하고? 아이고, 고맙습니다요. 자, 어, 그리고 우리 앞에 언니도 여사도 엿먹는 게 어쩌면 그렇게 엿같이 맛있게 먹냐. 그거 조심해야 돼. 내가 아까 엿을 잠깐 잘랐는데 여성용, 남성용 구분을 해놨어요. 예. 어, 구분해놔가지고 남성용은 아랫도리가 좋아진 성분을 넣고 여성분은 가슴 위쪽이 좋아지는 성분을 넣었어. 빵빵해지는 성분을. 혹시 남자 걸 여자가 먹고 여자가 남자 걸 먹으면 큰일 나불어. 여성용인 것 같아, 내가 딱 보니까. 자, 어쨌든 식사 많이 하셨고요. 예, 보니까 약주도 한잔 하신 분도 계시는 것 같아요. 날씨가 너무, 예, 좋습니다. 여름치고는. 그다지 뭐 바닷가다 보니까는, 예, 바람도 살랑살랑 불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제, 자, 이따가 우리가 보면 이제 품바들이 많이 있잖아요. 제재, 제주꾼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품바 하면은 뭐 품바 타령, 각설이 타령, 지타령 많죠? 그거 해드리고, 란타 또, 란타도 준비되어 있고, 우리, 우리 아까 향단이 품바 보신 분도 계시지만, 만능 제주꾼입니다. 예. 어쨌든 오셨으니까 즐거운 시간, 예, 많이 가지시고, 또 여러분들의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그런 노래 부를 수 있는 그런 시간도 드릴까 하니까는요. 자, 오셨으니 스트레스 빵 날리고 가시고, 노래 준비됐어요? 뭐 하나 넣어주세요. 아유, 그러네요. 내가 서방을 제대로만 만났으면 나도 언니들처럼 밥 먹고 그 각설이 구경하러 왔을 건데, 여자는 자고로 그러더라고. 누가 속옷을 잘 벗으라 그랬다고. 여기 있는 분들은 다 잘 벗은 거야. 아유, 내가 어쩌다 저쩌다 저 인간한테 벗어가지고 신세 젖었어. <laughs> 자, 고장난 벽시계입니다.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욱 야속하더라. 한두 번 나한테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자, 안녕하세요. 자, 여기 여러분들의 자, 스트레스를 풀 수 있고 맛있는 음식을 저렴하게 드실 수 있는, 자, 전곡항입니다. 전곡항. 청춘아 너는 어찌 모른 척하고 있느냐. 안녕하세요. 나를 버린 사람보다 네가 더 약속하더라. 결국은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났네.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났네. 우리 나이에, 우리 나이에 시계도 멈췄으면 좋겠어요. 나는 한, 그, 십오 년 전 나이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제 보시면은 사시는 분들이 그래요. 아유, 세월이 빠르더라, 빠, 빠르더라, 유수와 같다. 예, 근데 지금 우리도 보니까는 엊그저께, 예, 막말로 우리가 이제 행사를, 해돋이 행사를 갔다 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또 벌써 칠월이에요. 예, 일 년이나 세월 중에 반 개월이 이상 지나갔습니다. 하, 그러니 패션 죽여준다냐. 옷이 다 그냥 눈에 확 들어오네, 확 들어와. 아유, 저거로 갖다가 각설이 옷을 해 입으면 진짜 죽이겠다. 혹시라도 입다가니 뭐 빵꾸 나가지고 버릴 거 되면은 나한테 여기로 갖고 와. 나는 어, 깨끗한 옷은 안 입어. 각설이는 좀 찢어지고 막 꾸매고 막 어, 그래야 되는데, 아, 보니까는 옷이 딱 스타일이 내 스타일이래 그냥. 오빠 거야 언니? 오빠 거야? 거래처야? 몇 년 거래했어? 오늘 만났어? 그러면 뭐 각자네 각자. 어. 야, 어떻게 식사는 하셨어요? 어. 어쨌든 언제 오, 지금 막 오신 것 같은데, 예, 두루두루 둘러보시고 구경도 하시고 맛있는, 예, 식사도 좀 하시면서, 예, 노래를, 예, 한 곡 하고, 이제 우리 단원들이 오늘 북장구를 한 번도 안 쳤죠?
북장구 치지 마? 쳐야지. 그래도 각설이가 오면 푸닥거리를 한번 해줘야 되는 거예요. 예. 자, 어쨌든 간에 저쨌든 간에, 예, 노래 한 곡 준비됐으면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 전곡항을 찾아주신 분들, 예, 진짜로, 예, 좋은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콧바람 예. 가슴이 터질 듯한 당신의 눈빛이 널 위한 사랑인가 섹시한 그대의 한 모금 담배 연기 사랑을 그리며 한 잔의 샴페인을 영원히 바라리라. 세월의 향기가 다가서는 당신을 꽃바람 여인아 나만의 사랑 사랑의 노예가 되어버렸어. 어쩔 수 없었네 바람난 졸랭이. 영원히 사랑이가 수면 빼오는 대로 망가진 내 모습이 어쩔 수 없는 사랑 한 모금 담배 연기 사랑을 그리며 한 잔의 샴페인을 영원히 바라리라. 세월의 향기가 다가서는 당신. 안녕하세요. 꽃바람 여인아 나만의 사랑 사랑의 노예가 되어버렸어. 어쩔 수 없었네 바람난 졸랭이 사랑의 노예가 되어버렸어. 어쩔 수 없었네 바람난 졸랭이.
야, 그래요. 사람은 건강할 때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어, 많이 써먹은 만큼 고장도 나더라고요. 예. 아직까지 여기 앉아 계신 우리 언니 오빠들 보니까 건강한 것 같아. 예. 아직 고장 안 났죠? 예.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뭐 우리가 이제 각설이를 하다 보면 요즘 코로나 때문에 다들 어려워요. 사실 뭐 우리 각설이 품바만 어렵겠어요? 자영업 하시는 분도 어렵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또 뭐 일주일 다니고 사 일 근무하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다들 어려우신데 빨리빨리 코로나가, 코로나가 이제 사라져가지고 좀 많이, 예, 나들이도 하고 또 가, 가정적으로 나라적으로 경제적으로, 예, 좀 좋은 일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참. 자, 예, 어쨌든 오셨으니까는, 예, 노래 한 곡 더 하고요. 북장가 한번 칩시다, 인간적으로. 안 칠 거예요? 품바? 대포 품바 안 친다고 브레이크를 거는데, <laughs> 그러든가 말든가 마이크 잡으면 엿장사 마음이야. 예. 자, 어쨌든, 예, 즐거운 시간, 예, 되시고요. 우리 전곡항, 오늘 왔다 가시는 분들, 또 아시는 분들, 모르시는 분들에게 저희 홍보 좀 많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각설이가 가니까 품바들이 공연을 하더라. 또 요즘에 유튜브가 많이 형성이 돼 있잖아요. 어. 그럼 이제 전곡항을 찍어도 나올 거고요. 예. 또 여기 오신 우리 지금, 예, 감독님들이 촬영을 하잖아요. 예, 촬영을 하는데 혹시라도 이제, 예, 구독하실 분들 유튜브에 들어가서, 예, 이렇게 또 한번 더 보고 싶다. 그럼 우리 고객 여러분들은 여기 사장님이 서울맨, 예, 서울맨에 들어가시면 여기 사, 예, 감독님이 촬영한 모든 영상을 다 구, 예, 구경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여기, 예, 서 계시는 분 있죠. 예, 단골 미디엄이라고 딱 치면요 또, 예, 온갖 각설이들이 공연한 게 다 나와요. 우리도 물론, 예, 나오지만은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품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들어가셔서 보시고 원하는 거 없어요. 그냥 좋아요 꼭 구독 한번 해주시면은 우리는 더 힘나서, 우리 감독님은 더, 더 힘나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상을, 예, 또 보내드리고 볼 수 있게끔, 예, 또 촬영을 하신다고 하니까는, 자, 아셨죠? 예, 그렇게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묻지 마세요. 우리 전곡항의 분위기도 묻지 마세요. 자, 얼마나 맛있는지 맛도 묻지 마세요. 예. 묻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외로움의 숫자가 바라보네요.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눈물 서서 넘어간 정이 네가 줄 몰랐구나. 세월아 가지를 말아라. 좋다. 웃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외로운 숫자가 바라보네요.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눈물 서서 넘어간 정이 너가는 줄 몰랐구나. 세월아 가지를 말아라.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눈물 서서 넘어간 정이 네가 줄 몰랐구나. 세월아 가지를 말아라. 세월아 가지를 말아라. 아이고 감사합니다. 참 그래요. 우리 전국적으로 난타 한번 칩시다. 어.